Welcome back to 모터 비전 채널입니다. 오늘은 토요타의 세련된 걸작, 바로 2026년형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품격과 기술, 그리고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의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실제 주행 감각까지 모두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는 한층 더 진화한 프리미엄 세단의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LED 프로젝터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시선을 자아내며 새롭게 디자인된 그릴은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바디라인은 연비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측면의 크롬 라인과 17인치 알로이 휠은 시각적으로 차량의 밸런스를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LED tail lamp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세련된 라이트 바 디자인은 밤에도 존재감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차체 전체의 볼륨감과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배기구는 양쪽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스포츠 감성을 살린 디퓨저 스타일이 인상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의 인테리어는 단연 프리미엄급입니다. 소프트 터치 소재가 곳곳에 사용되어 있고 새롭게 디자인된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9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JBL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음악 감상 시 뛰어난 사운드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듀얼 존 자동 에어컨, 통풍 시트, 파워 시트 조절 기능 등은 운전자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하며 reclining 기능과 armrest 컵홀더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는 1.8L dual VVTi 엔진과 eCVT 변속기를 탑재하여 부드러운 가속과 탁월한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최고 출력은 138마력, 최대 토크는 173Nm로 일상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버전 또한 제공되어 연비는 리터당 약 23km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맥퍼슨 스트럿과 torsion beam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승차감이 매우 부드럽습니다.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안정성이 유지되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안전 기능 역시 이 차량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7개의 에어백과 차량 자세 제어 시스템이 추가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는 단순히 기능적인 차량이 아니라 운전자와의 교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입니다. 스티어링 반응이 예리하면서도 부드럽고 노면의 감각을 세밀하게 전달합니다. 엔진 소음과 진동은 최소화되어 조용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전기모터의 조용한 구동감이 추가되어 도심 주행 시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정숙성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 위 하이브리드 기술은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만큼 효율성과 신뢰성이 뛰어납니다. 연비 외에도 유지비 측면에서도 매우 경제적입니다. 엔진오일 교체 주기나 부품 수명이 길고 내구성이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매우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7인치 풀 컬러 디스플레이로 업그레이드되어 있으며 주행 정보, 연비, 내비게이션 지시 등을 명확하게 표시해줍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 추가되어 운전 중 시야를 분산시키지 않고 안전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명 시스템은 ambient light 기능으로 차량 내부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야간 운전 시 은은한 조명이 실내 전체를 감싸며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는 기술적으로도 앞서 있습니다. 스마트 키 시스템, 원격 시동, 자동 주차 보조, 그리고 후방 교차 감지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운전자의 편의와 안전을 동시에 책임집니다. 마지막으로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는 디자인과 성능뿐만 아니라 브랜드 신뢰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사랑받아온 코롤라 라인업의 최상위 모델답게 실용성과 품질, 그리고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토요타 코롤라 알티스 그랜드는 프리미엄 세단을 찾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스타일, 기술, 효율성, 그리고 편안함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형 차량입니다. 모터비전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차량 리뷰와 실제 주행 테스트를 통해 여러분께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